크록스의 마케팅 담당자를 사장으로 데려와서 대박을 친 회사가 있습니다. 스탠리 텀블러가 발렌타인데이 한정으로 스타벅스와 협업을 해서 출시한 분홍색 텀블러를 사기 위해서 고객들이 매장 밖에서 밤샘 캠핑을 하며 줄을 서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품귀 현상을 보였던 스탠리 텀블러는 온라인에서 정가의 열 배가 넘는 육백 달러에 거래가 되기도 했고요. 다른 텀블러와 크게 달라 보이지 않는 이 스탠리 텀블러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천구백십삼 년 설립된 스탠리는 등산객과 캠핑족을 위한 보온 용기를 만들던 아웃도어 브랜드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틱톡의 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영상에는 불에 탄 차량이 나오는데 그 차량의 운전석 컵홀더에 주황색 텀블러가 놓여 있었습니다. 스트로가 휘고 재가 묻기는 했지만 텀블러 자체는 멀쩡했고요. 텀블러를 흔들어 보자 아직도 남아있는 얼음이 부딪히는 소리가 났습니다. 이 영상은 구천육백사십만 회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고 이쯤 되자 스탠리는 영상을 올렸던 고객에게 새 텀블러와 차를 선물했습니다. 창업 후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등산 좋아하는 아저씨들이 들고 다니는 보온병 만드는 회사 이미지였던 스탠리는 이것을 마케팅에 적극 활용합니다. 화재를 이기는 탄탄한 내구성과 뛰어난 보온, 보냉 성능은 이미 입증이 되었고요. 바이럴 마케팅 영상이 틱톡과 X 등을 통해 확산이 되었고 지금은 Gen Z, Z세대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소비자의 마음속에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인식을 다시 조정하는 전략을 바로 repositioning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최근 미국 여성 소비자들과 Z세대에게 가장 핫한 패션 아이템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는 스탠리 텀블러 뒤에는 테런스 라일리라는 씨이오가 있었는데요. 라일리 사장은 바로 크록스의 부활을 이끌었던 전 크록스의 씨엠오, 즉 최고 마케팅 책임자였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고무신처럼 생긴 크록스를 세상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신발로 바꿔놓은 사람입니다. 라일리 사장은 이천이십 년 스탠리에 취임하면서 회사가 성장하려면 고객 범위를 확장해야 되고 스탠리의 주 소비자층이 아니었던 여성과 청소년을 겨냥한 제품이 나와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스탠리의 홈페이지와 소셜미디어의 사진부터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 전략은 라일리 사장이 크록스에서 배웠던 것인데요. 나막신 같은 투박한 디자인에 구멍까지 뚫린 크록스를 Z세대에게 못생겼지만 개성 있는 패션 아이템으로 인식시키면서 크록스를 쿨한 브랜드로 repositioning했습니다. 라일리 사장은 올해 일월 한 팟캐스트에서 여성 청소년 문화가 주류 문화를 주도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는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성과 청소년의 관심을 받기 위해 스탠리의 보온병을 밝고 화려하고 알록달록한 색상, 그리고 은은한 파스텔 색상 등으로 바꿔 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핸드폰을 꾸미는 것처럼 텀블러를 꾸밀 수 있는 액세서리, 예를 들면 스트로나 손잡이를 꾸밀 수 있는 키 링 등을 판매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셀럽들이나 브랜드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한 제품들을 출시하고 그 제품을 산 사람들이 소셜미디어에 자랑하고 공유하게 만들어 바이럴 효과를 일으켰죠. 말하자면 소비자가 알아서 제품을 홍보해주는 것이나 마찬가지가 되었죠. 이렇게 해서 테런스 라일리는 스탠리의 씨이오로 취임한 지 삼 년 만에 연평균 매출 칠천만 달러에서 칠억 오천만 달러, 즉 열 배가 넘는 매출 증가를 성공시켰습니다. 진희조였습니다.